외진 농지에 농막을 차려두고 회원 삼십이만 명 규모의 불법 성매매 광고 사이트를 운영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전국 오천여 개 성매매 업소와 제휴를 맺고 칠십오억 원을 챙겼습니다. 보도에 민경호 기자입니다.
불빛 하나 없는 외진 산속을 한참 걸어가니 농막 한 채가 나옵니다. 안에선 노트북과 외장 하드디스크 등이 발견됩니다. 불법 성매매 광고 사이트 운영 사무실로 사용된 경북 영천의 농막입니다. 경찰은 성매매처벌법 위반 등의 혐의로 사이트 운영 총책 A씨와 관리자 B씨, 자금 인출책 C씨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과거 컴퓨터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함께 근무하다 알게 된 A씨와 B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달까지 육 년간 불법 성매매 광고 사이트를 운영해왔습니다. 사이트 가입 회원 수는 삼십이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들 일당은 전국 오천여 개 성매매 업소와 제휴를 맺고 매달 이십만 원씩 광고비를 받아 칠십오억 칠천만 원을 챙긴 걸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농막을 지어 사무실로 사용했고 해외 서버 대여 업체를 이용했습니다. 또 범죄 수익금 세탁을 위해 전문 자금 세탁 조직에 매달 삼천만 원의 수수료까지 냈습니다. 범죄 수익금 전달 역시 철저히 비대면 방식이었습니다. 대포 통장으로 입금된 돈을 C씨가 인출해 공유 사무실에 가져다 놓으면 B씨가 이를 수거한 뒤 A씨의 농막으로 최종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범죄 수익금으로 주식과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고가의 외제차를 구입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들의 사무실 등에서 발견한 현금 십억 칠천만 원을 압수하는 한편 나머지 범죄 수익금 육십오억 원에 대해선 환수 조치에 나섰습니다. 에스비에스 민경호입니다.